비노이스타의 품종 설명해주면 살아있는데.
네, 반갑습니다. 비노이스타 곽쏨입니다.
안녕하세요, 환입니다.
오늘은 와인 하시고요. 네, 이제 뭐 품종 특징 설명하는 거 좀 계속 이어가서 오늘은 말벡을 좀 진행해 볼 생각입니다.
네, 말벡 좋아하시는 품종이죠?
말벡 훌륭하죠.
네.
네, 말벡은 모든 걸 다 갖췄어요. 볼륨, 뭐 산도, 힘이라든지, 네, 뭐 모든 걸 좀 다 갖춘 훌륭한 품종이죠.
품종 중에 하나다.
일단은 원산지가 프랑스 남서부죠.
네, 그렇죠.
보르도에서 사용했었고, 그 밑에 이제 까오, 이제 남서쪽에서 사용을 하는데, 웃긴 게 지금은 네, 훨씬 유명하죠.
네. 아르헨티나가 다 잡아먹었죠? 네.
지금 이제 생산량도 훨씬 더 많은 걸로 알고 있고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이제 요즘 들어 이제 보르도에 대한 캐릭터가 계속 바뀐다고 저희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보르도에서 요즘 캐릭터 변화가 있음으로 인해서 말벡이 조금씩 굉장히 높아진다는 얘기도 있어요. 계속 지켜봐야 알겠지만은 좀 변화가 계속 일어나고 있다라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은 아르헨티나, 프랑스, 칠레, 미국, 남아공, 호주, 이탈리아.
미국,
사실 저는 아르헨티나, 프랑스 말고 딴 데서 말벡을 먹어본 적이 없어요. 먹어본 적 있어요?
미국, 그런 거 없는 것 같은데? 미국 말벡 먹어봤나? 뭐, 스쳐 지나갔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네.
진짜 이게 보기 어려운 것 같아요. 아, 칠레 말벡 우리 먹어봤잖아. 유만엔.
칠레 말벡,
이제 그 멘도자나 뭐 이런 거 보면은 미니멈이 400~500m란 말이에요. 그래 막 1000m 넘는 데서 와인이 재배가 되는 애들도 있어요. 그리고 걔네는 위에서 이 녹아서 내려오는 그걸로 이제 배수하거든요.
눈.
네, 추운 지역과 일조량 같이 가지고 가니까 아르헨티나만의 약간 특징이죠. 뭐였을까요?
약간 잘 익은 느낌 나는데, 또 약간 산도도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는?
살짝 주시한 느낌이 나잖아요. 급이 높지 않은 애들 보면 약간 잼이한 느낌이 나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보면은 이게 우유 비린내 난다 이런 말 엄청 많이 하잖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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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르헨티나 말벡 뭐 우유 비린내 난다, 뭐 이런.
이제 그게 이제 결국 과실이거든요. 근데 과실 느낌이 얘네가 엄청 주시하잖아요.
음, 음, 음,
자두나 뭐 베리류라고 하더라도 엄청 큰 과일 느낌으로 되게 주시한 느낌을 많이 내는 건데, 이제 그런 애들이 결국은 굉장히 잘 익어서 약간 살짝 잼이 할랑말랑 뭐 약간 꽃향기가 같이 있을랑말랑 이러면 약간 그렇게 받아들이시는 분이 좀 있더라고요.
음.
근데 어찌됐건 이제 아르헨티나 같은 경우는 그런 이점이 있고, 얘네도 하이엔드 올라가면은 다 고무 쪽으로 빡 빠지고 엄청 구조감 빡 오고, 네, 그 안에서 막 훌륭하게 힘있게 만들어내는 애들이 대부분 이제 고급이죠.
훌륭하죠. 네.
예, 고급이 아닐 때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그런 뉘앙스로 만들고, 뭐 이렇게 기준이 뭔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네, 그렇죠.
사실 그렇게 주시하게 만들어도 뭐 미국 와인처럼 그렇게 완성도 있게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얘네는 하이엔드면 꼭 그렇게 넘어가더라고요. 이게 캐릭터 구분이 확 되더라고요. 신기했어요. 일단은 아르헨티나 같은 경우는 그러한 점이 있다고 보면 될 것 같고, 워낙 알코올이 잘 차죠. 그러니까 늦게까지 익는 품종이고, 근데 그러면 되게 볼륨감 있고 되게 알코올이 차는데, 그러면 보통 이제 산도를 잃을 법도 한데 말벡은 산도가 좋죠.
네.
예, 그 밸런스가 굉장히 좀 뛰어난 품종입니다. 그러니까 입에서의 탄닌도 양도 많죠.
음,
산도도 강하죠.
근데 뭐 알코올도 잘 차죠.
충분히 잘 차지.
근데 그 밸런스가 항상 좋아요.
네. 그리고 거칠지도 않아요.
그래서 제가 말벡을 그러니까.
네.
그래서 말벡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까베르네 프랑처럼 이제 탄닌이 굉장히 째면서 탄닌의 양은 작고 산도 되게 샤프하고 이렇게 막 이게 거슬릴 만한 요소가 좀 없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탄닌의 양이 많은데도 탄닌이 안 거슬려.
음.
산도가 높은데도 산도도 안 거슬려. 알코올이 높은데도 크게 알코올이 뭐 튈 만큼 밸런스가 무너지지가 않는 품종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품종이라 생각합니다.
네. 네.
아쉬운 건
복합미가?
떨어지죠.
예.
그거 빼면 다 좋은데.
복합미까지 가졌으면 진짜 뭐.
이거 프랑스 거 있잖아요. 뭐 트리게디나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걔네는 올빈을 보관을 한단 말이에요. 가서 살 수가 있어. 막 60, 70년대 이런 것도 판단 말이에요.
음. 아, 그래요?
가서 먹지 않아요?
네.
큰 변화가 없어.
아.
없는 건 아닌데 막 극적이지 않아.
네. 극적인 변화는 없다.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나이가 들어서 <laughs> 약간 그냥 마른 것이 느낌으로 좀 많이 빠지고, 약간 뭐 부케로, 네, 마시기 편하고, 부케라고 하면 그나마 이제 뭐 트러플 느낌 조금 올라오는 거?
어, 마시기 편할 거고, 알코올 좀, 어,
없어. 막 엄청 이게 보르도처럼 변하거나 아니면 뭐 론 화이트들처럼 이게 나이가 들어서 극반전이 일어나는 그런 <laughs> 재미가 없어.
음,
그게 가장 좀 아쉬운 부분이면서도 장점, 단점 뭐 이런 이제 두 가지 요소를 다 가지고 있지 않나 좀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 아르헨티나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두 가지 방금 이제 캐릭터로 나뉘었잖아요.
음,
프랑스도 두 가지 캐릭터로 나뉘어요. 클래식의 top이라고 하면은 늘 말씀드리는 이제 클로 디 트리게디나 그리고 이제 샤토 디 세드르, 두 와이너리가 가장 top이라고 불리는 애들인데 얘네는 클래식이란 말이죠. 샤토 디 세드르에서도 클래식을 만들지만 걔네가 이제 내추럴로 나오는 와인도 있습니다. 요즘 이다호 지역 안에서는 클래식하게 만드냐 아니면은 내추럴 방식으로 만드냐 두 가지의 영향을 가장 크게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두 성격이 완전 다릅니다.
음,
와인에 보여주는 성격이 완전하게 다르고, 클래식한 경우는 되게 suppl하게 만들려고 하기도 하고, 걔네는 뭐 오크 터치나 이렇게 뭐 테크닉적인 부분이 돈이 좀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좀 돈이 있는 유명한 와이너리들이 그런 식으로 만드는 경우가 많고, 요즘 더러 만들어지는 이제 신생 와이너리나 이런 곳 같은 경우는 그런 식으로 만들지 않고 좀 더 편안하게 마실 수 있게끔 내추럴로 만드는데, 이제 뭐 시라도 마찬가지겠지만은 말벡도 내추럴로 만들었을 때 그냥 뭐 본인의 모습을 그대로 표현을 하게 되면 탄닌적인 부분도 조금 더 드러나고 산도도 조금 더 드러나고, 어차피 테크닉적으로 원래 가지고 있는 모습을 굉장히 좀 순화시켜서 원래 나왔다고 한다면 그 모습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구조감이나 말벡에 가지고 있을 법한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잘 드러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약간 프랑스에서 나오는 말벡은 뭐 고급이다 아니다 이런 걸 떠나서 그냥 캐릭터가 크게 그런 식으로 두 가지로 나뉜다 라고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프랑스에서 조금 이렇게 클래식하게 만든 경우나 아니면 아르헨티나에서 하이엔드급이라고 만드는 애들 같은 경우는 이제 오크 터치가 되겠죠. 그러면 오크 터치에서 나오는 그런 풍성한 느낌이라든지, 그리고 그죠.
약간 향이 첨가가 되고 좀 리치해지고 뭐.
그리고 오크통 안에 넣으면은 방금 말씀드렸던 과일의 그 모남이 오크 터치를 하면서 좀 없어져요. 네, 그런 걸로 인해서 순화가 돼서 나오는데, 이제 뭐 내추럴 같은 경우는 오크 터치를 하더라도 굉장히 조금 많이 쓴 거거나 아니면 굉장히 짧게 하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오크 숙성을 함으로 인해서 포도가 가지고 있는 날카로움이나 투박한 부분이 완화되는 게 좀 덜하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오히려 그런 애들이 조금 더 또 시원하게 마시면은, 내추럴 시원하게 마시면은 되게 매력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렇게 그냥 드실 수 있는 와인이기 때문에 내추럴로 만들어지는 까오 말벡들은 비싸지도 않아요. 저렴하기도 하고.
원래 뭐 까오르 지역 자체가 비싸지 않다 보니.
비싸요. 샤또 세드르 이런 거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뭐 한국 사람들이 그 샤또 세드르, 아야 제세에 가면 10만 원 뭐 초중반이더만 뭐 비싼 거 아니잖아. 현지에서 그 정도 해요. 신세계라 그런 겁니다.
우리나라가 너무 싸게 파는 거구나.
그런 거에 계속 연연을 하시니 이제 뭐 대기업들이 그렇게 영향을 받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시국 때문에 치킨 게임 하고 있죠. 로드샵들이 10,000원 떼기 하다가 이제 10,000원 떼기도 못하죠. 네, 점점 뭐 몇천 원 남기고 있고, 이제 이 시국이 끝나고 나중에 그러한 이제 와인 이제 이렇게 과도기가 지나고 나면 어떻게 될지 참 사실 걱정입니다. 그거에 대한 영향을 받다 보니 대기업들조차도 지금 그렇게 하고 있죠. 지금 치킨 게임 하고 있죠. 사실 저는 와인에 몸담고 있는 사람으로서 좀 속상합니다.
답답하죠.
네, 와인 오래 그래도 드셨고 이제 와인 동호회도 이렇게 되게 오랫동안 운영하셨잖아요.
그러면. 네.
그러니까 이 지금 겪고 있는 이 시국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와인이고 치킨 게임 하고 있는 거.
뭐 저는 이제 당장 뭐 싸게 구한다 이거보다는 이게 끝나고 난 뒤에 어떻게 될 거 과연, 이게 제일 걱정인 거예요. 사실 지금 이 타이밍이 여러분들이 와인을 구매하기 어쩌면 가장 좋은 타이밍일 수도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시장 가격이 다 무너져 내렸잖아요. 그럼 사람 심리가 이거 옛날에 얼마짜리였는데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시장이 다 무너져 버려요. 그냥 그 와인을 더 이상 구매하지 않게 되는 거죠, 사람들이. 지금 뭐 다들 봐도 아, 이거 나는 얼마 주고 샀는데 이거 비싸게 주고 샀다 이렇게 이야기 하시잖아요. 사실 그렇게 되면은 뭐 그죠. 뭐 그냥 다 시장이 무너져 내리는 거죠, 그거는 그냥.
그냥 답답합니다. 네, 이제 그런 것들이 조금 개선이 되면 좋지 않을까. 이제 소비자들의 태도가 개선이 되어야 이제 판매자들, 그리고 이제 저희가 납품하는 업체들부터 시작해서 소믈리에들이 이제 뭐 그런 것들을 서비스하는 마인드나 이런 것들이 조금 더 나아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르헨티나 크게 이제 두 가지 성격 말씀드렸고, 프랑스도 크게 두 가지 성격 말씀드렸고요.
네.
거의 공통점이 없어요, 그죠? 이제 기후도 다르고 뭐 완전 다 달라가지고 그냥 일조량이 좋다.
그렇죠. 뭐 너무 너무 다르니까.
근데 같은 품종이지만 다른 나라에서 다른 때로에서 다른 기후를 만나면 이렇게까지 와인이 변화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에 중점을 두시고 재미를 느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향에서는 그러면 말벡 포인트는 보통 어떤 건가요?
아, 그죠. 여기 뭐 적혀 있는 것처럼 자두, 이렇게 플럼인데 잘 익으면은 뭐 블랙 플럼 이쪽으로 막 빠지면서 그게 마른 느낌 뭐 이렇게 뭐 좀 느낌이 많은 거고, 뭐 내추럴로 만들어지는 뭐 이런 애들 같은 경우는 레드 플럼 이런 쪽으로 빠져요. 되게 fresh한 느낌을 그대로 지키면서 나기 때문에 여기서 fresh한 느낌 레드 플럼이냐 뭐 블랙이냐, 블랙이 마른 거냐 이제 ripe하냐, 이게 조금 더 이런 것들은 기후에 따라서 굉장히 베리에이션이 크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또 다른 특징은 없나요?
가끔가다 바이올렛 느낌 나는 애들도 있고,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입에서의 구조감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모든 게 다 뛰어나지만 밸런스가 굉장히 뛰어나서 뭐 거슬리지 않는다. 산도도 거슬리지 않고 탄닌도 거슬리지 않고 알코올도 거슬리지 않고 어느 부분 하나 이제 치우치지 않고 굉장히 밸런스가 훌륭한 품종이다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뭐 대충 이 정도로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뭐 어차피 크게 봤을 때 아르헨티나랑 프랑스를 위주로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 두 가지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다음에 또 다른 품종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